이게 식의 의미를 정확하게 정돈해 줄 수 있으면은 안 헷갈려. 근데 이게 헷갈릴 만한 문제거든. 뭐냐면 뭘 원하는지를 또 찾는데 좀 시간이 또 허비가 될 수도 있는데, 분명 말하지만은 헷갈리지만 않으면 돼. 뭐가 개념이 헷갈리지만 않으면 돼. 궁극적으로 너희가 이 문제는 여기가 핵이야, 여기가. 요거 정리 못하면 못 풀어. 그쵸? 자, 그러면은 일단 앞에 뒤에 다 필요 없고 요거 먼저 한번 얘기할게. 이렇게 i라고 하는 뭐 인덱스 또는 여기 넣어야 되는 자연수나 정수의 범주를 딱 제한적으로 주면은 이건 무조건 다 대입하라는 소리야. 여기서도 뭐뭐뭐 그러시면 안 돼. 이 두 개를 무조건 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i에다 1 넣었을 때 좌변 f1 함수고요. 그걸 미분한 도함수에 0 넣었을 때 미분계수고, 아무튼 인덱스 i에다 1 다 대입하시면 돼요. x에다 빵 f1x 플러스 kx분의 f1x 플러스 2kx. 자, 그 다음에 i에다 2까지 넣고 얘기 다시 하자. f'2 함수야. f2 함수 미분한 거야. limit x가 빵으로 갈 때 f2x kx f2x 2kx입니다. 됐죠? 자, 미분계수 극한 값이지. 결국 이 극한은 존재한다는 소리네. 됐어요? x가 0으로 간대. 이거 0으로 가네. 이거 0으로 가네. 그 다음에 f1 함수는 다항함수. 다항함수는 기본 전제가 무슨 함수? 연속함수. 그 말은 0을 대입한 함수값이 곧 이거의 목표값. 그럼 f10 얼마입니까? 써있지. 0이지. 누가 봐도 0분의 0꼴. 여기서 흔들릴 건 없지. 개념이지 그냥. 야, 0분의 0꼴 어떻게 풀어 내가? 분모 0 만드는 거, 분자 0 만드는 거 찾아 없애야 되잖아. 그치? 근데 그걸 찾을 수 있나 우리가 지금? 못 찾지? 그럼 그 다음 단계가 뭐야? 결국 여기서 식변형을 해줘야 돼. 여기서 이제 가랑 엮어야 돼. 이걸 엮어주는 방법을 생각해 주셔야 돼. 하나만 더 써볼까? 요거만 써주고 너희가 파악이 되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f1x 플러스 2kx 여기에 빼기 f1 0 쓸게요. 왜 이거 껍데기잖아. 그치? 표면적으로는 값이 없잖아. 0이잖아. 그 다음에 분모 f1x kx 여기도 빼기 얼마? f1 0. 이거 왜 만들어준 거야? 극한을 계산하는 방법 중에 미분계수의 극한식을 이용한 극한 계산 방법이지. 결국엔 그게 너희들한테 더 중요한 거야. 맨날 0분의 0꼴 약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엔 그 식 전체를 치환해서 미분계수 평균 변화를 만들어서 바로 극한 때리는 문제들이 있잖아. 그런 문제들처럼 이 안에 그 구조가 보여야 돼. 자, 여기 살짝 밑에 뭐 써줘야 되겠어 얘들아? x-0.
여기도 x 마이너스 0. 근데 분모 분자에 얘만 분모고 얘만 분자가 아니라 얘도 분모 분자에 있는 식이잖아. 얘들도 다 뭘로 나누는 거야? x로 나눠야지. 그치? 자, 그러면은 저 자리 없어 밑으로 내려갈게. 자, 늘 하던 얘기. 이거 뭐라 불러 얘들아? 이거 평변이잖아, 평변. 평균 변화율은 0분의 0꼴 극한이지? 어디에서의 미분계수를 뜻하는 거야? 0에서 미분계수죠? 그럼 f prime 얼마? 그러니까 f prime의 f1 함수의 prime이지? 얘가 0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0분의 0꼴이지 이게? 약분 됐지? 그럼 몇 분자 뭐만 나눠? 2k만 나눠. 자, 분모도 마찬가지로 요것도 여전히 무슨 변화율? 평균 변화율이지? 극한 F1 prime의 0이야. 그 다음에 뒤에 것도 0분의 0꼴이지? 약분하면 k가 남어. 얘들아, 이 극한값이 누구랑 같다고? 얘랑 같더래. 이게 뭐야? F1 함수의 prime 0. 전수 이런 걸 비웃지 마. 자, 요거 계산하면 요거 K로 표현이 될 겁니다. 맞죠? 요거 K로 아마 표현이 될 것 같아. 그래서 요거 계산하는데 잘 봐. 두 번째. 이거 또 계산합니까? 이거 또 계산해? 아니지. 왜? 눈으로 보고 있잖아. 1만 2로 바뀌었을 뿐이잖아. 요식 한 번 더 나오는 거야. 1이 뭘로 바뀐 상태에서? 2로 바뀐 상태에서 그냥. 요 계산이 한 번 더 나올 뿐인 거야. 자, 아무튼 요 보라색 요거 계산해서 F1 prime 0 얼마인지, 그게 K로 표현되면 어떻게 표현되는지 그걸 찾아오시면 돼. 자, 계산 너희가 해줘야 돼. F1 prime 0 얼마 나와요? 계산하셨더니 이거 K 아니면 K분의 1 뭐 나왔었어? 한번 해줘봐. 그래서 보기 좋게 F1 prime 0을 치환하시면 돼. 그럼 저 치환한 문자 저 식의 2차 방정식 형태가 나올 거야. 인수분해가 돼야 되겠지, 형태적으로. 얼마? 요거만 나오면 거의 끝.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 되지 않아? 되면은 지금 벌써 답이 나왔을 거야, 너희가. 근데 지금 답이 안 나오는 게 설마 우리 아이들이 2차 방정식 못 풀까? 그 포인트가 아닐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안 되니까 이거 뭐지 싶은데 여기서 핵심은 얘랑 얘랑 식의 구조가 똑같다는 거. 거기서 이제 얻어진 힌트를 잡고 풀어야 돼. 자, 그럼 제가 이제 도와드리면 요거를 편하게 x라고 치환할게요. 그러면은 위로 오자. X는 x 플러스 k분의 x 플러스 2k였던 것 같아.
자, 요 식의 분모에 있는 x 플러스 k를 양변에 곱해버리면 요렇게 나오고 요거였죠. 좌변으로 가면 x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1x 마이너스 2k는 0. 분명 2차원식 맞아. 누구에 관한? large x에 관한. 맞죠? 자, 다시 한번 얘기해. 이것도 똑같이 풀면은 여기서 이번에는 얘를 내가 만약에 y라고 치환하자. 분명히 나는 머릿속에서 이거를 어떻게 너희들 설명할까를 분명히 고민하고 지금 이 설명을 하는 거거든. 왜? 여기서 설명 이해 안 되면은 처음에 하던 설명은 아예 이해조차 못해. 그러니까 이게 제일 제일 쉬운 방법이 이해 묻는 식인 건데, 이 식에서 요거 정리하면 요 식도 어떻게 나와 얘들아? y제곱 맞나? 플러스에 k 플러스 1, k 빼기 1, y 2k는 0 이렇게 나올 거야. 분명한 건요, 얘랑 얘랑 같은 식은 아니잖아요. 같다는 보장은 없으니까 새롭게 치환했을 때 여기서도 구조적으로는 모양 형태로는 같은 게 나올 뿐이지 이 y와 이 x를 똑같다고 얘기하기는 아직은 이르다고. 그럼 맞지? 근데 결론적으로 뭘 얘기하고 싶은 거야? 어쨌든 문자 바뀌었다고 이 두 방정식이 달라 보면 안 되지.
저 마이너스 2K.
어디?
Y.
아, 다른 방정식이 맞네요. 달라졌네요. 네. 이제 같아야 돼요. 흥분했어요. 자, 그럼 요거 지금 이제 문자는 다르지만 결국엔 같은 식이지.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래서 이렇게 뽑아왔다. 결국에는 여기서 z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k 마이너스 1의 z 마이너스 2k는 0이라는 방정식이 있을 때 여기서 근 z가 xy라고 생각하면 돼. 이 방정식도 이 방정식도 결국 이 방정식도 같은 방정식이잖아. 그러니까 이 방정식의 두 근을 너희가 우리가 치환한 요 f1'0와 f2'0 xy라 생각하시면 이 방정식의 두 근인 거야. 그럼 고1 때 배웠던 뭘 써야 되겠어? 뒷질문을 생각하지 말더라도 이것만 나와도 너희들은 바로 뭐 해야 돼? 근계수 써야지. 근데 그 근계수를 물어왔을 거라고. 왜? 이 다에서 보시면 원점에서의 접선이라고 하거든. 근데 원점에서 왜 원점입니까? 얘네 원점 다 지납니다. 그치? 그러니까 원점에서의 접선이라 했으니까 뭐 그래프를 뭐 그려야 된다는 부분은 아니지만 여기가 원점이면 요게 f1x고, 그치? 예를 들어서 요게 f2x면 여기서의 접선 첫 번째 보라색이었네요.
요거 이게 기울기가 f1 prime 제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연두색이었죠? 요게 f2 prime 제로가 되는구나. 이게 지금 서로 어떻게 만난다고? 수직. 그럼 수직 나오면 기울기에 뭘 이용하지 우리는? 곱이 마이너스 1이다. 그치? 그러니까 얘가 x고 얘가 y니까 이 xy를 뭐한 거? 곱한 게 마이너스 1이다. 얘가 마이너스 1인 거야. 근계수 관계에 의해서. 그럼 k값이 바로 나와. 됐어? 이게 뭐 간단한 문제는 절대 아니야. 의미를 되게 많이 담고 있고, 결국에 너희들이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자는 얘기가 이거 보고 이거 보고 뭔가 오는 사인이 시그널이 여기 있어. 여기서 아, 내가 원하는 여기 방정식의 부분이 결국에 f1 prime 0, f2 prime 0구나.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어렵하게 이해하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확인하고 오셔야 합니다. 마지막은 거의 말로 했는데 요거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입니다. 결국에 얘하고 얘하고 곱한 게 마이너스 1입니다. 그치? 그게 근계수 관계 요 부분입니다. 그래서 K값 나오시면 돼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10분에 다시 시작을 할게. 그 뒤에 거 이어서 하고 어디까지 했나요? 7, 8. 쌤 77 해줬나? 했지? 그래서 자, 쉬어 얘들아. 10분 해보자.
음.